자, 확통 한번 풀어봅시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100번 던진데 그리고 나온 눈의 수가 소수인 횟수를 x라고 한답니다. 그럼 이항분포죠? 할 때마다 확률 똑같은. 그래서 x는 이항분포를 따른다. 총 100번을 던지는 거고요. 한 번 했을 때 소수가 나올 확률. 소수는 2, 3, 5가 있으니까 맞죠? 얘는 6분의 3, 즉 2분의 1의 확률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평균을 찾아본다라고 한다면 n 곱하기 p가 돼서 50이고 그 다음 분산을 찾아본다라고 하면 n 곱하기 p 곱하기 1 빼기 p라서 25다라고. 그러면 시그마 x는 분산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요. 얘는 5의 값을 가지겠습니다. 그 다음 이항 정리가 나왔네요. 얘는 일반항을 찾아보면 5CR에다가 2x제곱의 R승, 그 다음 AX분의 1에 5 빼기 R승입니다. 그리고 R이다라는 것은 0, 1, 땡땡땡 5가 되는 것이겠죠. 자, 그랬을 때 <clears throat> x의 계수를 찾아봐야 되니까 차수를 정리합니다. 차수다라는 것은 x의 2R승, 여기서 t 나오고요. 요거는 x분의 1에 5 빼기 R승, 차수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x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요. X의 2R승 곱하기 x의 마이너스 5 플러스 R승, 즉 x의 3R 빼기 5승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 차수가, 정리된 차수가 x의 1승이 되길 원하는 거니까 3R 빼기 5가 1인 거, 즉 R은 2인 거, 그 항을 찾아줘 봐봐. 그러면 R을 여기다 일반항에 대입했을 때 이제 계수가 나오는 거겠죠. 자, 5C2에다가 2x 제곱의 2승, 그 다음 ax분의 1의 3승. 그러면 10 곱하기 4x 4제곱 곱하기 a 세제곱 x 세제곱분의 1. 아, 그러면 x 계수 x가 나오는 게 맞겠구나 라고 정리 한번 해주시고 이제 계수를 정리하면 a 3승분의 40이 됩니다. 그게 뭐더라? 8분의 5더라. 그럼 양변에 8도 곱하고 그 다음에 a 세제곱도 곱해버리면 요렇게 그럼 딱딱 날렸을 때 아하, 64는 a 세제곱. 그래서 a는 뭐다? 실수 a는 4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뭐야? 또 질문 있잖아. <laughs> X 4제곱 찾기를 원하죠? 그럼 다시 이항정리 정리한 거에서 아, 이번엔 차수가 4가 되길 원해. 맞지? 그래서 R은 3을 대입하면 돼. 그럼 다시 한번 더 일반항 자리에 R에 3을 넣습니다. 그럼 5C3에다가 2x제곱의 3승. 그 다음 A가 4가 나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4x분의 1의 2승.
그러면 10 곱하기 8x 6승 곱하기 16x 제곱분의 1. 아, 이번에도 x 4제곱 나오는 거 맞네. 그리고 약분 딱딱 하면 5라는 계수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다 됐죠? 그 다음 25번 넘어가겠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가 나왔네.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가 나오면 표를 그리고 연속 확률 변수가 나오면 그래프를 그리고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는 범위는 0부터 8까지만 그리면 된다는 것. 그래서 얘를 그리러 가겠습니다. 얘는 0부터 4까지만 알려줬네요. 맞죠? 반틈만 알려줬네. 그러면 a 절대값 x 빼기 2 플러스 4분의 1 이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절대값을 범위 나눠서 풀어줍니다. X가 2 이상일 때는 a x 빼기 2 플러스 4분의 1이고 x가 2보다 작을 때는 뭐 마이너스 받고 이렇게 풀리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는 게 목적이니까 직선의 형태인 걸 확인하고 양끝점만 뭐 찍어주면 되겠죠? 양끝점이라고 하면 어차피 0부터 4까지만 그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0을 넣으면 여기다가 0을 넣어준다라고 하면 0,4분의 1. 그 다음 2를 넣어준다라고 하면 얘는 아 미안, 0,4분의 1이 아니구나. 미안하다. 0, 2a 플러스 4분의 1. 그 다음 뭐 또 뭐 넣노? 이제 2 넣죠. 2 넣으면 4분의 1인데 a가 양수다 음수다라는 게 있나? 없네요. 그럼 몰라요. 아무 대충 괜찮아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A를 양수라고 잠시 보고 여기가 4분의 1이다 라고, a를 음수라 보고 뭐 대충 여기다 찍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그려지는 함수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여기에다 또 2를 넣어주면 또 4분의 1 나오고요. 그 다음 또 4를 넣죠. 이 4까지 그릴 수 있으니까 4를 넣어주면 또 2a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 오른쪽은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지? 맞아요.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대충 한번 해놓겠습니다. 우리는 8까지 그렸어야 되는데 이제 4부터 8까지는 아직까지는 정보가 없으니까 요렇게만 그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 조건을 본다면 요거 있죠, 요거. 요 부분의 넓이를 찾을 수 있겠죠? 확률은 넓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게 4분의 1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그려지든 요렇게 그려지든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이거 사다리꼴을 2배 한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이거죠. 곱하기 높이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몇 배? 아, 2배. 그게 뭘 뜻한다? 0부터 4까지 확률을 의미한다. 그래서 딱딱 지워주고 분배를 시킨다면 4a 플러스 1이다 라고 정리가 되겠네요. 아, 그럼 요쪽 부분의 넓이는 4a 플러스 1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렇다면 요쪽 부분 뭔지 모르죠? 요쪽 부분 뭔지 모르지만 요 관계식에 의해서 4부터 8까지 확률, 즉 넓이는 3분의 4a 플러스 1이겠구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 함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확률 자체가 3분의 4a 플러스 1, 즉 넓이 자체가 이거다라는 것. 그러면 우리는 항상 2, 3 확률 변수 다시 돌아와서 2, 3 확률 변수는 표를 그리고 표를 그리고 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모든 확률의 합은 1. 그리고 연속 확률 변수가 나왔다면 그래프를 그리는 게 먼저고 그래프를 다 그리고 나면 모든 넓이는 주어진 정의역 범위에서 모든 넓이는 1이다라는 거. 어느 확률의 값은 1이다라는 거. 그래서 요 확률과 요 넓이와 요 넓이를 알게 됐으니까 그걸 두 개 더하면 뭐다? 1이다 라는 게 마무리가 되겠죠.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1이다라고. 그럼 양변에 그냥 3을 곱하게 되면 요거 더하기는 3이다. 딱딱 지워주고 16a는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16분의 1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충분히 잘 이해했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 26번 한번 보겠습니다. x에서 y로 가는 함수. x에서 y로 가는 함수 를 말하는 건데 이제 택한 함수가 다음 조건 만족시켜야 되는데 치역의 개수가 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n에다가 2, 3, 1을 다 넣어야 되겠네 라는 것. 그 다음 모든 원소의 곱은 5의 배수래. 아이, 그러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부터 찾아주면 그냥 함수의 개수니까 얘 갈 수 있는 건 5가지, 그 다음에 얘 갈 수 있는 거 5가지, 얘 갈 수 있는 거 5가지. 그럼 전체 함수의 개수는 5의 3승, 즉 125가 되는 거 파악해 준 다음에 어차피 P2, P3, P1만 찾는 게 목적이니까 P2, 그 다음 P3, 그 다음 P1 이렇게 따로 찾아버리겠습니다. 알았나요? 그럼 n이 뭐일 때입니까? n이 2일 때잖아. 그러면 치역 공역 5개 원소 중에서 치역이 될 두 놈을 뽑아줘야 되는데 잘 생각해봐. 치역을 곱했을 때 5의 배수가 돼야 된다는 것은 5라는 인수가 꼭 한 개는 곱해줘야 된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공역 원소, 치역이 될 수 있는 5개 원소 중에서 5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치역의 개수가 몇 개다? 2개인데 그 중에서 5는 무조건 포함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치역이 될 놈 한 놈, 4, 6, 7, 8 4개 중에서 한 개 뽑는 거 이렇게 경우의 수 해주고 예를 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젠 정의역이 이거고요. 치역이 4와 5는 꼭 대줘야 돼요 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았나요? 자, 좋아요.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가지고 4, 5에 대응하는 함수 찾으면 얘가 할 수 있는 거 2개, 얘가 할 수 있는 거 2개, 얘가 할 수 있는 거 2개. 그래서 8가지에서 빼야 되죠. 여기 세 놈이 모두 다 한 놈으로 몰빵되는 역과 경우와 요 놈이 요 한 놈으로 몰빵되는 두 가지 경우로 빼면 그 치역의 수가 2개이면서 이제 그 치역의 모든 원소의 곱이 5의 배수가 되는 그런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가 되는 겁니다. 함수의 개수가 되는 거죠. 됐나? 그럼 따라서 P2다라는 것은 125분의 6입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이제는 치역의 수 몇 개인 거? 3개인 거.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공역 5개 중에서 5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치역에 포함이 돼야 되는 거고, 이젠 4, 6, 7, 8 4개 중에서 쏘리, 미안합니다. 4C1 빼먹었다. 미안. 6가지 나온 거에서 4 곱하기 4C1 곱하기 6을 해줘야겠죠? 아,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건 24가지로 쓰셔야 되겠네요. 쏘리. 자, 그럼 다시 이어서 이번에 다시 치역이 3개인 것, 이제 5는 포함하고 4, 6, 7, 8 4개 중에서 2개 더 뽑아주면 되겠지, 치역이. 그럼 이 경우에서 해주고, 또 예를 들어서 1, 2, 3이란 정의역에서 이제는 4, 5, 6 요런 식으로 치역이 꼭 정해져야 돼 라고 그림을 그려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대응될 수 있는 함수의 개수를 찾는 거니까 얘가 할 수 있는 거 3개, 3개, 3개. 그러면 3의 3승 27에서 치역이 이게 3개 다 선택돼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체 함수의 개수에서 치역이 1개가 되는 경우를 뺍니다. 그러면 얘들이 모두 다 요런 몰빵, 요런 몰빵, 요런 몰빵 이 세 가지를 빼줘요. 또 치역이 몇 개만 되는 거, 두 개만 되는 거. 우린 치역이 총 3개 다 돼야 되는데 얘는 다 선택받아야 되는데 치역 2개만 되는 걸 빼줘야 되겠죠. 이때는 4, 5, 6 중에서 3개 중에서 2개가 치역되는 걸 빼야 돼. 그리고 또 이제 3C 레줌에 따라서 4와 5에만 대응되는 걸 예를 들면 얘가 갈 수 있는 게 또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가 되겠지. 맞나? 그럼 또 8에서 뭘 빼줘? 2를 빼줘야겠죠. 왜 빼줍니까? 요 놈이 또 요렇게 몰빵 몰빵 되는 경우를 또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는 24가지가 될 것이고 3, 6, 18. 아, 얘는 그냥 6가지겠네. 맞지? 그럼 여기도 4C2라는 게 있었으니까 6 곱하기 6을 해서 아하, P3는 125분의 36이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이제는 n이 1일 때로 들어갑니다. N이 1이게 되면 치역은 한 개가 돼야 되잖아. 맞지? 근데 치역이 한 개인데 모든 원소의 곱이 5에 배수려면 이 모든 놈들이 5로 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 가지 이렇게 확률이 정해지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 계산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에서 1을 빼주는 거니까 24에서 36을 더하면 60, 거기서 1 빼기 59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